안녕하세요. 컨테이너스토어 방문을 환영합니다. 저희 업체는 다양한 중고 컨테이너 및 중고 이동식 주택, 중고 간이 화장실 등 기타 중고 물품들을 매입 매매하는 거래처입니다. 보다 나은 질 좋은 다양한 상품들을 보유하고 있으니 쇼핑하시고 상담 전화주세요. 상담 번호는 공일공 삼이오사 오공팔. 언제든 전화 상담 환영합니다. 오늘도 행복하고 은혜 받는 하루 되시길 기도합니다. 감사합니다.